일단은 저는 이렇게 덱이 뽑혔는데 진짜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? 이걸로 절대 못 깨요. 깜짝이야. 뭔 소리야. 영상용, 저분이 이러면 돼. 자, 일단은 저는 제가 뽑은 덱으로 Nightmare clear하고 오늘 방송은 마칠게요. 자, 먼저 솔직히 이 덱 구덱이거든요? 솔직히 말하자면. 그래서 차라리 여기에 들어 팜 파라다이스에서 최대한 시간 뽕 뽑는 게 제 생각인데 맞을 것 같아요. 자, 바로 Nightmare auto 켜주고 바로 clear 들어가자. 자, 일단은 저는 시작할 때 초반캐로 스피커 우먼이 있긴 한데 그 뒤에 딜러가 없거든요? 솔직히 말하면 그게 제일 문제. 딜러가 없다는 것 자체가 너무 문제긴 해요. 솔직히. 진짜 솔직히 딜러면은 뭐라 해야 되냐. 딜러가 없기 때문에 이게 진짜 잘못하면은 못 깰 수도 있는 상황. 근데 제 생각인데 이거 여기 두 개 있어가지고 카타나 소우는 안 쓸 것 같긴 한데, 일단은 그나마 비싼 요 친구랑 글카로 대부분이면 도배해야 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다른 좀 강력한 돈캐가 없어, 공격캐가 없어서. 자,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깔아주면 되겠죠? 한국인이 싫어하는 속도로 돈이 모여요. 지금 뒤에서 오고 있는데 글카를 깔아야 되나, 안 그러면 돈 모아서 레드레이저를 깔아야 되나.
솔직히 가치로 따지면은, 아니 솔직히 이득으로 따지면 지금 글카 깎고 저기 막는 게 나은데, 글카보다 얘가 좀 더 좋기 때문에 저는 레드레이저를 사용하겠습니다. 일단은 돈캐 강화해주고. 오, 잘하는데 혼자서. 근데 그 레드레인저로 도배한다고 남해를 깰 수 있나? 제 생각은 불가능할 것 같긴 한데, 돌점 DPS 얘 18,000? 12,500? 만. 쿨다운 버프를 얘한테 주면 레드레이저도 꽤 쓸만해지겠네요. 일단은 초반이기 때문에 레드레이저로 도배하기보다는 돈캐를 좀 강화해주도록 할게요. 초반이어서 어차피 레드레이저한테 다 썰려서 뭔가 쑥쑥 스르르 막 이렇게 깎이진 않네. 레드레이저 강화. 미니건. 솔직히 말하면 얘 문제가 잠재우는 캐거든요. 미니건이나 손톱 toilet 같은 놈들이, 얘들이 문제인데, 일단은 이야, 야 이게 뭐냐 이게. 우와, 다 녹이네. 이게 1,000원 가지고 쿨다운도 업글 하다 보니까 세졌어요. 갑자기 확, 확 세지네. 자, 오, 쓰레기. 그렇게 막 성능이 좋고 그런 건 아니고 그렇다고 완전 나쁘지는 않은 것 같네요. 와, 미니건들이랑 애들이 다 녹는데 일단은 산타들을 올려줄게요. 후반부 가면 동캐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쪼르르르르 쪽쪽쪽 빡빡빡 다 녹입니다. 이야, 이야. 뭐야, 딜러님 오셨네. 딜러님 근데 오프라인이시던데 뭐지? 딜러님이 오셨다가 간 것 같은, 아니구나. 딜러님한테 일단은 질문해볼게요.
이신가요? 왜 오프라인이신가요? 자, 일단은 근데 잘 막기는 하는데, 오, 잘 막아. <laughs> 잘 막는데 이게 조금 문제고 조금 두려운 게 뭐냐면 이 기생충. 이거 글카도 한번 깔아볼까 말까. 그냥 레드레이저로 도배합시다. 오케이. 기생충을 다 뺐어요, 드디어. 자폭선 넘네? 아. 이런 식으로 좀 강화를 해줄게요. 뭐야, 잠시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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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, 잠시만. 잠시만, 잠시만. 이러면 안 되는데. 이러면 안 되는데, 이러면 안 돼. 얘들아, 가. 가. 가서 어떻게든 막아, 쟤네. 뭐야, 얘네 왜 잡았지? 설마 혹시 얘 사정거리 안에 드는 건가? 아이, 뭐야, 괜히 두려워했네. 아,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았네. 자, 그러면은 다시, 아, 그리고 나머지 두 캐릭터는 글카 소환하려고요. 솔직히 글카도 그렇게 쓰레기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쓸만은 해요. 자.